안녕하세요. 시민소통 담당관 김연입니다. 시장님도 강조해 주셨고 우리 김규창 도의원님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희 여주시에서 다 함께 행복한 여주 만들기 위해서 시민친절운동 진행하고 있어요. 이제는 알고 계시죠? 네, 이와 관련 동영상 먼저 시청하시겠습니다.
아이, 뭐 이렇게 찍어놨어. 어이, 학생, 시청이 어디야?
네? 모르겠는데요?
아이, 저 싸가지, 씨. 어이, 아줌마, 시청 가는 길 몰라요?
아, 몰라요!
모르면 모르는 거지 왜 짜증이에요? 야, 세상 잘 돌아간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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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회사 장난이야? 야, 회사에서 지금 점심시간이야?
뭐 하냐?
세상 잘 돌아간다. 아니, 이게 왜 안 되냐고.
사장님, 진정하시고.
아, 됐어, 됐어, 됐어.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있어야지.
혹시 오늘 하루 날카로운 말을 내뱉지는 않았나요? 친절한 말 한마디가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어, 저기 학생.
네?
혹시 시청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아, 시청이요? 시청은 저기서 좌회전하면 바로 보일 거예요.
야, 좋다.
야, 김대리, 커피 한잔 할래?
네. 어, 네. 어, 잘 갈게요.
친절한 말 한마디가 우리의 기분을 바꿔놓습니다.
여기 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배려 있는 말 한마디도,
김대리, 오늘 피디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 많이 했어. 내일도 잘해보자고.
따뜻한 격려의 말도,
이거는 덤이에요. 어, 어떡해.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고 또 와요. 네, 잘 먹을게요. 수고하세요.
감사함의 표현도,
저 이거 계산할게요. 옷이 너무 예뻐요. 아, 학생이 말도 참 예쁘게 하네. 내가 십 퍼센트 디씨 해줄게요. 진짜요? 우와, 감사합니다.
예쁜 말 한마디도 모두 친절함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친절하셨나요? 친절한 말은 간단하고 짧지만 그 메아리는 끝이 없습니다.
네. <laughs> 친절한 말 한마디가 서로를 즐겁게 하고 메아리가 되어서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실천해 나간다면 이런 작은 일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친절의 시작으로 누구든지 만나면 반갑게 웃으며 인사하기부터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내가 먼저 인사하거나 누군가 인사하면 꼭 답례 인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어렵지 않으시죠? 네. 같이 해주실 거죠? <laughs> 네, 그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역시 최고이십니다. <laughs> 여기 있는 분들 모두 친절 시민이세요. 다음번에 만나시면 그렇게 꼭 반갑게 인사해 주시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궁금하신 다음.